안녕하세요, 미니점토입니다. 제가 방금 다이소 후기 올리고 나서 지금 한번 제가 산 걸로 한번 액괴를 만들어 볼 건데요. 일단 준비물 소개해 볼게요. 라이트 클레이, 전 파란색 준비했고요. 흔들릴 수 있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식소다인데 이거 좀 더러워요. 막 물 흘려갖고. 그리고 물, 아모스 물풀, 아모스 물풀입니다, 저는. 그리고 섞어줄 통, 섞어줄 컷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한번 만들어 볼게요. 네, 우선 이렇게 섞을 통에 물을 담아줍니다. 아이고, 저는 이 정도만 만들도록 할 거고요. 그리고 좀 닦을게요. 네, 여기 이 물에다가 라이트 클레이를 넣어줍니다. 저는 파란색으로 해볼 건데요. 라이트 클레이를 조금 떼서 넣어주신 후 이만큼 했습니다. 저는 되게 부드러워요. 이 정도 넣어주신 후 이 스푼으로 눌러줍니다. 너무 큰 거를 갖고 와서 어쩔 수 없이 그냥 할게요. 이렇게 눌러주시면은 물이 파란색이 되잖아요. 이런 식으로 물을 우려내줄 거예요. 아이클레이 물을. 아이클레이가 아니라 라이트 클레이 물을. 이렇게 진하게 우려내주고 오겠습니다. 제가 섞을 통을 너무 작아서 바꾸고 이렇게 섞어줬는데요. 이렇게 하얀 게 둥둥 떠다니잖아요. 이 라이트 클레이가 좀 많이 묽어질 때까지 이렇게 눌러가면서 물을 빼주는 거예요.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이렇게 많이 이렇게 진하게 우려주시면 좋아요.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이렇게 흘러내리잖아요. 라이트 클레이가. 이렇게 하얀 게 많이 둥둥 떠다닐 때 이 라이트 클레이를 건져내주세요. 이렇게 건져내주시는데 건져내실 때 이런 통에다가 건져내주세요. 이렇게 해주시고요. 얘는 치워놓고 이 물이 있잖아요. 이 물에다가 이렇게 만드는 건데요. 이 물에 아모스 물풀을 넣습니다. 아모스 물풀은 4분의 1 정도 넣어줄 건데요. 손이 이렇게 더럽지? 네, 근데 주의하실 점이 있는데요. 파란색 라이트 클레이나 아이클레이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손이 더러워질 수 있습니다. 근데 뭐가 묻을 거예요, 아마. 이렇게 이 물에다가 아모스 물풀을 4분의 1 넣어줄게요.
네, 이 정도 넣어주신 다음에 또 섞어줄 거예요. 이렇게 섞어줍니다. 이게 물풀 이렇게 뭉쳐있지 않도록 잘 섞어주시는데, 이때 섞어주실 때 튀기시면은 닦아야 되니까 천천히 섞어주세요. 이렇게 섞어주시고 이렇게 하시면은 약간 뭐가 올라와요. 이렇게 할 때 물풀을 넣었기 때문에 농도가 짙어지겠죠? 이렇게 뭐가 올라올 때 이렇게 되면은 닦아야 돼서 귀찮아지죠? 이렇게 닦아주시고 흘리시면 이렇게 섞어주신 다음에 여기다가 식소다를 넣을 거예요. 저는 식소다를 그냥 손으로 넣을 건데 숟가락으로 넣으셔도 되고 상관없습니다. 식소다를 전 지금 식소다가 이렇게 더러워졌거든요. 하여튼 이 식소다를 한 꼬집 정도 씹어서 넣어주세요. 넣어준 다음에 섞어주세요. 섞어줍니다. 이렇게 섞어주시면 이렇게 약간 더 많이 올라와요. 아까보다. 소다를 넣으시면은 이렇게 올릴 때 더 많이 올라옵니다. 찐득찐득거리는 게 이렇게 많이 올라왔는데 계속 섞어주세요. 네, 잘 섞어주세요. 고루고루. 제 스푼이 너무 큰 거를 선택해서 이렇게 하면서 벽에도 이렇게 문질러 주시고 잘 섞어줍니다. 제가 이렇게 섞어볼게요. 한번. 네, 이렇게 섞다 보면은 이렇게 좀 많이 올라와요. 조금씩 이렇게 계속 섞으시면은 이렇게 뭉치는 거 보이시죠? 지금. 근데 이게 안 되실 때 물풀을 좀 더 넣으시던가 하시면은 될 거예요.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뭉칠 거거든요. 이렇게 계속 인내심 가지시고 계속 섞어주시면 됩니다. 한번 좀 더 섞어볼게요. 네, 그런데 이거 섞으실 때 벽 쪽을 이렇게 섞으시면은 좀 더 잘 되는 거, 잘 돼요. 조금 더 잘 섞이기 때문에 이렇게 안에서만 섞으시지 마시고 벽으로 이렇게 밀면서 천천히 섞어주셔도 됩니다. 이렇게 해서 계속 섞어보도록 할게요. 뭉칠 때까지 인내심을 가지시고 섞어주셔야 돼요. 이렇게 노가다예요.
섞어볼게요. 네, 이거 계속 섞어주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벽에서 이렇게 떼어져요, 조금씩. 근데 이거를 그냥 만들면 손에 엄청 묻거든요. 이런 식으로. 손에 좀 묻어요. 엄청 많이 묻어요. 그래갖고 이거를 좀 많이 섞어주셔야 돼요. 오랫동안. 그리고 떼질 때쯤 되시면은 이거 이 상태로 대충 이렇게 떼셔서 대충 이런 식으로 놔두고 이 상태로 한 30분간 놔두시고 한번 섞어보세요. 그럼 될 거고요. 이게 전혀 안 되신다 하시는 분은 이거 아까 라이트 클레이 이렇게 해주신 거 있잖아요. 건져내주신 거 이거 좀 넣으셔도 됩니다. 이 물을 넣어도 되고 이런 식으로 조금 넣어서 섞으시면은 좀 잘 될 거예요. 네, 이렇게 해서 한번 기다려 볼까요? 아니면 그냥 이렇게 해서 기다리시면 액괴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됐듯이 벽에서 좀씩 떼어질 때 되면은 기다리세요. 이 상태로 냅두고 떼어지거든요. 떼어지거든요. 이때 그냥 놔두세요. 이 상태로. 이 상태로 기다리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후기 한번 올려볼게요. 지금까지 미니점토였습니다. 감사합니다.